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나 탬스터TV 됩니다. 자, 오늘은 귀엽고 깜찍하고 음, 러블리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영상일까요? 바로 프레리독 목욕 씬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요, 프레리독은 물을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조심스럽게 물 목욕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키우는 콜라와 사이다 아시죠? 아실 거예요. 그 두 친구와 함께 한 명은 모래 목욕, 한 명은 물 목욕을 시킬 예정입니다. 누구와 할 거냐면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예진짱과 프레리독 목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스윙! 첫 번째로는 모래 목욕입니다. 과연 어떻게 목욕을 할지 지금부터 지켜보도록 하죠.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 모래 목욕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감상해 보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 콜라와 사이다를 넣어봤는데 둘 다 모래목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저희 아이들은 모래목욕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깨달았습니다. 지금부터 물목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지근한 물을 채웠습니다. 목욕을 시켜줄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죠.
자, 목욕이 끝났습니다. 어, 덜 말린 거는 제가 영상이 끝나고 바싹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프레리독 목욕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이렇게 목욕을 시켜주니까 어떠셨나요?
애가 많이 버둥거려가지고 손톱 막 이렇게 긁힐까봐 조금 무섭긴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제가 처음으로 프레리독을 목욕을 해봤는데요. 정말 발버둥도 잘 치고요. 어, 이 발톱이 너무 무섭네요. 긁힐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어, 목욕을 자주 시켜주시는 분들은 오히려 조금 덜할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 시켜주는 아이들 치고는 어, 얌전했던 것 같습니다. 목욕을 시킨 후에는요, 털을 바짝 말려야지 각질도 안 생기고 피부병도 안 걸린다는 사실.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와, 이렇게 프레리독 목욕시키기가 정말 힘들다는 사실을 오늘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정말 깨달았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는 더 그레이트하고 더 퍼펙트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봐주실 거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